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일 급 백이십 회 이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일단 회계상 거래가 아닌 거 하기 전에 회계상 거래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회계상 거래란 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먼저 자산, 부채, 자본, 다시 말하면 재무상태표 증감 변화가 있는 거래, 이걸 우리는 회계상 거래라고 하고요. 그럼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도 찾아볼게요. 요 단어가 나오면 회계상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뭐냐면 계약금 수수가 없는 매매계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순히 구두로 주문만 했어요. 보증을 섰다던가, 그 다음에 담보를 제공했다던가, 그 다음에 직원의 채용, 이런 게 나오면 이제 거래가 아닙니다. 자, 그럼 찾아봅시다. 상품 십만 원을 외상으로 구매, 구매하였다. 아, 자산, 부채, 여기 영향을 먹었으니까 거래. 자, 지난달에 직원 급여를 회사 사정으로 급여일에 지급하지 못하였대요. 그럼 기업에 부채가 들어온 거네요. 영향을 받았고요. 거래처에 전화를 걸어 다음 달 오 일에 구입할 물건을 예약만 한 겁니다. 구두로 예약만 한 거니까 거래가 아니고요. 창고에 상품이 소실되었으니까 자산이 감소됐죠. 그러면 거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다 맞았는데 여기 제조원가 명세서 요거는 재무제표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재무상태표의 자산부채는 유동성 배열법이 큰 순서로 배열한다. 맞습니다. 현금화 속도가 빠른 걸 우리는 유동성 배열법이 큰 순서라고 합니다. 손익계산서의 발, 손익계산서는 발생주의에 따라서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시고요. 재무제표의 기본 가정은 일단 기업의 실체의 가정, 기업의 실체, 기업은 우리 회사의 주주와 서로 독립적인 실체가 있는 것을 가정하고 재무제표를 작성한다. 이 번, 우리 기업은 영원히 존재할 것이라는 것을 가정해야 되고요. 재무제표는 기간별로 보고를 하셔야 되니까 이게 우리가 재무제표 작성 삼 대 기본 가정입니다. 잘 알아놓으시고 삼 번, 승주의 회계연도 말 기말 창고에 실제 보관 중인 상품은 이천만 원이다. 다음의 사항을 창고 재고에 반영하여 정확한 재고자산의 금액, 네, 재고자산의 금액 네, 근데 창고에 일단 이천만 원이 있대요. 자, 그럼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요. 당기에 미국에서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 후 기말 현재 선적 후 이동 중인 미착 상품. 자, 선적지 인도 조건이고요. 저희 회사는 구매자입니다. 구매자. 그쵸? 그럼 이 문제는 뭐에 대한 문제냐? 미착 상품. 자, 미착 상품 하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선적지 인도 기준의 약정이냐 도착지냐. 맞아요? 근데 지금은 선적지니까 선적시부터 누구 거다? 구매자 거다. 그럼 이건 우리 회사 거라고 된 거죠. 우리가 구매자 거니까 선적지 인도 조건이고, 그럼 우리 회사 거니까 플러스 얼마? 오백. 자, 만약에 이게 도착지라면 우리 회사 게 아닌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당기에 판매를 위탁하고 공장에서 반출하여 수탁자에게 인도하였으나 기말까지 수탁자가 판매하지 못하고 수탁자의 창고에 보관 중인 상품. 아하, 위탁, 부탁했어요. 팔아주세요. 그래서 수탁자의 창고에 넘겨놨습니다. 자, 그럼 수탁자의 창고에 있는 이것을 우리는 적송품이라고 하죠. 자, 지금 문제는 적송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적송품. 자, 저, 적송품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팔아달라고 부탁해놓은 물건, 보내놓은 물건 수탁자한테. 그럼 이 적송품은 누구의 재고자산이냐 이러면 수탁자의 창고에 있는 재고자산은 위탁자의 재고자산. 맞죠? 우리는 위탁자 맞나요? 네, 우리가 위탁자니까 이 수탁자의 한테 있는 적송품, 다른 말로 위탁상품은 우리 회사, 우리 회사 거다. 우리 회사 거. 우리 회사 거니까 플러스 삼백. 그 다음 당기에 상품권을 판매했으나 사용되지 않는 상품권. 아하, 상품권을 판매한다는 건 아직 물건을 판 게 아니에요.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가 해야 되고요. 상품권이 기업으로 회수가 되면 우리가 인도하겠죠. 제품을. 그때 회사의 재고자산에서 빼야 돼요. 그래서 이 상품권은 그대로 이천만 원 여기 있는 거죠. 아직 안 팔린 거니까. 자, 그러면 오백만 원이 우리 거, 삼백만 원이 우리 거. 그러면 팔백에 아까 이천이 있었으니까 이천팔백. 맞죠? 단기 매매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네, 단기의 시세 차익이 목적인 거고요. 부대 비용은 당연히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해야 돼. 원가에 포함하시면 안 됩니다. 시장성이 있으면 단기 매매증권, 시장성이 없으면 만기 보유증권이 아니라 매도 가능 증권, 이렇게 하셔야 돼요. 매도 가능 증권. 따라서 답은 사 번.
오 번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했습니다. 유형자산의 취득과 관련하여 불가피하게 강제 매입한 채권의 매입가, 공정가치와의 차익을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한다 그랬어요. 자, 이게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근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회사가 국공채를 강제로 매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회사가 유형자산인 건물, 토지, 차량 운반구 이런 걸 사올 때는 국가가 또는 지방에서 발행한 채권을 우리가 강제로 매입을 해야 돼요. 예, 요것을 우리가 하는데 이때 우리 제가 한번 예제를 해볼게요. 우리가 강제를 매입할 때 국공채가 액면 금액이 백만 원이다. 공정가치가 팔십만 원이다. 그럼 요 차액이 얼마예요? 이십만 원. 이 이십만 원에 대한 회계 처리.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소리예요. 이 차액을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네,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회사가 자산을 만약에 차량 운반구를 사온다. 그러면 이십만 원은 차량 운반구가 되겠고요. 건물 사오면 이십은 건물, 토지 사오면 이십은 건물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럼 다시 회사가 강제로 매입한 채권은 매입 금액과 공정가치의 차액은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한다. 맞았죠? 이걸 회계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문제가 주어질 때 국공채를 단기매매증권으로 회계처리하시오. 매도가능증권으로 하시오. 만기보유증권으로 하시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일단 회사에 단기매매증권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단기매매증권 팔십만 원, 공정가치 들어올 때는 공정가치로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돈을 줄 때는 액면인 현금 백만 원을 줘야 됩니다. 그럼 대차가 이십이 비었으니까 차량 운반구 사왔습니다. 차량 운반구로 이십만 원 요렇게 알겠죠? 네. 자, 그럼 일 번은 끝났고요. 이 번 서로 다른 용도의 자산과 교환하여 취득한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제공한 자산의 장부가액. 여기가 틀렸네요. 자, 우리가 서로 다른 이종 자산의 교환이 일어날 때는 뭐로 한다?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해야 됩니다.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자산의 교환. 자산의 교환일 때 우리가 취득원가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소리예요. 자, 그러면 동종자산일 때, 이종자산일 때 이게 서로 달라요. 같은 자산을 바꿀 때는 어떻게 하냐? 제공한 자산의 장부금액으로 해라. 그러면 당연히 장부금액을 주고 장부금액을 받으니까 손익이 발생하지 않죠. 손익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손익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나 서로 다른 자산을 교환하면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하니까 이때는 손익이 발생을 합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답은 일단 여기가 틀렸고요. 삼 번 자본적 지출은 유형자산의 일단 원가를 먼저 가산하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로 비용화하셔야 돼요. 두, 사 번 두 종류 이상의 유형자산을 하나의 금액으로 일괄 취득했대요. 그러니까 어떤 가게에 가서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한꺼번에 샀는데 이때 자산들은 공정가치를 기준으로 안분한다. 맞습니다. 제가 한번 이것도 예제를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 회사가 한꺼번에 토지 플러스 건물을 샀어요. 이게 일괄취득이에요. 일괄취득. 자, 이렇게 일괄취득을 했어요. 이걸 우리가 이천만 원 주고 샀다. 그러면 토지는 얼마고 건물은 얼마야? 이 소리예요. 자, 그럼 이 건물과 토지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당연히 뭐로? 공정가치로 안분하셔야죠. 그러면 토지의 공정가치가 칠십 퍼센트다. 그 다음에 건물의 공정가치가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가정을 한 거죠. 그러면 토지는 이 이천만 원에 칠십 퍼센트 얼마예요? 천사백. 그 다음에 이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니까 이, 삼은 육, 육백. 그리고 대변에 현금 이천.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된다. 아셨죠? 네, 그래서 사 번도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육 번. 자본잉여금 항목에 포함되는 것을 모두 골라보래요. 우리가 회사의 자본은 다섯 개 가지가 있잖아요. 그쵸? 자본 다섯 가지 항목 해보겠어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이익잉여금. 지금은 이걸 물어봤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 미처분 이익잉여금과 이익준비금은 여기 이익잉여금이고요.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이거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따라서 답은 감자차익만 자본잉여금. 요거는 꼭 다 외우고 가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상품의 매출원가를 계산해 보래요. 상품의 매출원가. 그리고 회계 처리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요걸 갖고 와야 되겠네요. 매출원가는 얘를 갖고 오면 됩니다. 아이고.
자, 매출원가 먼저 뭐 크게 갖고 오고 S 칸을 나눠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칸을 하고 질문이 이제 이거예요. 매출원가. 그러면 해보자. 일단 기초가 백십만 원. 각자 칸에다 넣으시면 돼요. 백십만 원. 당기의 총 상품 매입액. 이거는 당기 순매입액. 여기에 매입 한 줄, 매입 환율이 매입 할인 없으니까 당연히 당기 순매입액이 당기 총 매입액과 같다. 아까 제품일 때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 상품일 때는 당기 순매입. 우린 지금 상품이니까. 그 다음에 기말 상품은 이백삼십만 원. 그쵸? 그러면 지금 사실 이 문제 풀 때 요 내용은 필요 없다. 맞죠? 자, 그러면 회사는 일단 이거를 합계를 해보시면 얘가 얼마나 봅시다. 그럼 얘가 오백육십오만 원이니까 여기서 이백삼십을 빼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 삼백삼십오만 원. 그러면 매출원가가 삼백삼십오만 원이니까 회사의 상품이 빠져나간 거죠. 상품을 빼고 이거를 원가로 대체한 거죠. 이렇게. 맞습니까? 네. 다음 문제. 대손 충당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대손 충당금은 채권에다 설정하는 거죠. 네, 떼일 걸 예상해서 채권에 하는 겁니다. 자산에. 매출 채권은 우리가 판관비, 대손상각비고요. 미수금, 이렇게 기타의 채권은 뭐예요? 기타의 대손상각비니까 영업의 비용이죠. 따라서 사 번. 회수가 불가능한 채권은 충당금과 상계하시고 충당금이 부족하면 우리가 대손상각비로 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구 번, 이제 원가, 원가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가 뭐냐? 당기 제품 제조 원가를 산출해보래요. 그럼 이게 이 번 티에 있을 수도 있고 삼 번 티에도 있는데 일단 이 번 티가 더 많잖아, 자료가 지금. 이것도 있죠? 그 다음에 재공품, 재공품 있으니까 일단 이 번 티를 해보고 없으면 삼 번 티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또 티를 갖고 오겠습니다. 재공품 티를 갖고 오고, 자, 재공품 티 해보겠습니다. 얘를 쫙 뒤로 넘겨. 자, 먼저 문제는 이거, 물음은 이겁니다. 이거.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를 좀 잘라야 되겠어요. 자, 여기 그대로 옮겨오면 돼요. 기초 재공품은 이십, 자기 자리 데리고 오고, 당기 총재조원가는 이거죠. 직재, 직로, 재간 삼십, 이십, 칠십오, 칠십오만 원. 그 다음에 기말 재공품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합계 내면 얘가 구십오만 원이죠. 네, 구십오만 원. 그러면 구십오만 원에서 삼십 뺐으니까 육십오만 원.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됐죠? 자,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보조 부분 X에서 제조 부분 A로 배분되는, 아하, X에서 A로 배분되는 보조 부분의 제조 간접비를 계산하면, 그러면 X에서 A로 가야 되니까, 어허, 이거네. 삼십, 여기네요. 여기. 여기다가 색깔을 좀 칠해놓고 물음표를 좀 칠해 놓겠습니다. 이게 물음이니까. 자, 일단은 그러면 삼십오만 원을 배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십만 원도 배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자 얘도 배부해주고 영, 얘도 배부해주고 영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물어본 게 일단 삼십오만 원을 네, 요쪽으로 갔을 때 얼마냐 이거예요. 근데 단계 배부법으로 해야 되니까 Y부터 하래요. Y부터. 그럼 오십만 원을 먼저 배부한다. 이 오십만 원을 여러분이 배부하실 때 먼저, 먼저 배부하면 얘도 주고 얘도 주고 얘도 줘야 돼요. 다 같이 준다. X 제조 이렇게. 그럼 오십만 원의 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네, 오만 원. 오만 원. 그러면 우리가 배부할 금액이 삼십오만 원과 오만 원 둘이 업어서 같이 해야 여기 영이 되죠. 하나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사십만 원을 배부할 때 나중에 배부하는 애는 주면 안 돼요. 배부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배부가 끝났어요. 얘는 버리고, 그러니까 여기만큼 팔 분의 백으로 환산해야 되니까 분모를 팔로, 그 다음에 분자를 삼으로. 그러면 사십만 원 해볼게요. 사십만 원 곱하기 뭐 한다? 분자는 삼, 분모는 팔. 이렇게. 그래야 이게 백으로 환산된 거죠. 이렇게 하시면 팔, 오, 사십, 오, 삼십오. 그러면 십오만 원이 되겠죠. 답은 사 번. 자, 이렇게 단계 배부법, 직접 배부법까지는 회계 일 급에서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래요. 원가, 옳은 거 찾아보겠습니다. 자, 관련 범위 내에서 단위당 변동원가. 단위당 변동원가는 네, 일정하죠. 네, 이건 맞았네요. 일 번은 맞았고요. 직접 재료비는 기본 원가에 속하지만 가공 원가에는 속하지 않습니다. 땡이고요. 간접 원가는 특정 원가 대상에만 소비되어 직접 추적할 수 있는 원가가 아니라 직접 추적할 수 없는 원가죠.
매몰원가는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 원가. 이미 과거에 의사결정을 해주면서 함으로 인해서 현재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원가. 매몰원가. 답은 일 번. 자, 개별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 자, 우리가 개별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은 요거를 한 테마를 딱 알고 계셔야 돼. 요거. 자, 종합원가, 개별원가. 먼저 개별원가는 소 품종은 되게 많은데 소량 생산하는 거죠. 그래서 주문으로 생산하고요. 반대 종합원가는 엄청나게 많은 생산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소품종 대량 생산, 연속으로 하는 겁니다. 원가의 계산 방법은 개별 작업법. 얘는 공정별로 원가를 계산한다. 그리고 얘의 주요 핵심은 제조 간접비의 배부. 얘는 완성품 환산량. 요런 업종이 개별 원가. 얘는 보고서식이 작업원가표고, 얘는 제조원가 보고서. 그리고 개별 원가는 개별 작업별로 하니까 원가 계산이 정확하죠. 대신 많은 노력과 비용이 들어가요. 반대. 아셨죠? 요거는 우리가 여러 번 했으니까 요 문제를 비교하는 문제가 잘 나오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해봅시다. 자, 둘이 비교하는 문제에서 틀린 거 찾으래요. 개별 원가는 품종이 많지만 소량 생산하고 주문이죠. 종합원가는 네, 맞네요. 개별 원가는 작업별로 하고 공정별로 맞고요. 개별 원가는 작업원가표고 종합원가는 제조원가. 아, 맞았네. 그리고 답은 안 봐도 일단 사 번이야. 맞죠? 일, 이, 삼 번이 다 맞았으니까. 종합원가 계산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언제 공정 초기에 재료비가 전량 투입되고요. 그 다음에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투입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써놔서 답은 사 번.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여기부터가 이제 부가가치세법. 부가가치세법의 과세 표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찾으래요. 가표. 가표는 항상 시가. 맞죠? 직매장 반출 빼고는 시가입니다. 금전 외에 받은 경우는 자기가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의 시가를 과세표준화한다. 맞았고요. 일반 과세자는 매출 공급 대가를 아니요. 공급 대가가 아니고 공급 가액. 간이 과세자는 공급 대가를 가표로 하죠. 그 다음에 대가의 일부로 받았다면 전부 다 공급가액에 포함한다. 맞았죠? 매출의 누리 환입은 가표에 포함하지 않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돼야 돼요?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여기가 있으니까 답이랑 헷갈리네. 그쵸? 잠깐만요. 여기를 이걸로 지우고 요게 답이에요. 요게 이 번이. 자, 그 다음은 십사 번. 부가가치세법상 면세 대상이 아닌 거, 면세 대상이 아닌 거. 자, 찾아볼까요? 예, 가공되지 아니하는 식료품, 주택과 이에 부수되는 토지의 임대용역. 원래 토지의 임대는 과세이지만 주택에 딸린 토지는 우리가 의식주랑 관련된 거니까 여기는 특별히 내가 면세를 해줄게 라고 했었고요. 도시 내는 다섯 배, 도시 외는 열 배 이렇게 토지의 공급 면세고요. 재화의 수출은 영세. 자, 또 나왔어요. 세금 계산서의 필요적 기술. 너무 쉽다 지금. 너무 쉬워. 자, 공급받는 자의 사업자 번호, 작성 연월일, 공급받는 자의 상호 성명 주소 이건 필요 없고 공급자의 상호 또는 명칭 맞죠? 그리고 공급가액 부가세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백이십 회 이론 문제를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